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유학 중인 한 일본인 학생, 기말고사 전 친구들과 함께 밀라노로 여행을 떠납니다. 패션, 오페라, 그리고 스포츠의 본고장답게 밀라노는 수많은 관광객들로 인산인해였죠. 그들은 대표 유적지인 밀라노 대성당을 지나가던 중 신기한 광경을 마주하게 됩니다. 걸어가던 관광객들이 모두 걸음을 멈추고 한 곳을 바라봤는데요. 사람들의 시선이 쏠린 건 다름 아닌 밀라노 대성당의 벽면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조각상이라도 있는 건가? 하고 바라본 벽에는 사진 한 장이 걸려 있었습니다. 이목을 사로잡은 사진 한 장. 그 정체를 알게 된 일본인 학생은 큰 충격에 빠지고 맙니다. 그리고 황급히 사진을 찍어 일본 패션 커뮤니티에 이 소식을 알렸는데요. 밀라노를 도배한 상황이라며 올라온 게시물. 그런데 이 내용을 확인한 일본 네티즌들은 역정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인기도 없는 저 사람이 밀라노를 저렇게 장악할 리가 없다. 라며 사진을 부정하기까지 했죠. 밀라노를 도배했다는 인물. 그 정체는 놀랍게도 한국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빌보드에 오르거나 오스카상을 받은 유명인사가 전혀 아니었는데요. 국제무대에 단 한 번도 나선 적이 없다는 그 인물의 정체. 바로 85년생 하니였습니다. 달려라 하니 할 때 그 하니 맞냐고요? 네, 맞습니다. 이탈리아에서 포착된 하니의 근황. 너무 열심히 달린 탓에 이탈리아까지 달려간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런데 그녀가 밀라노에 등장한 이유는 다름 아닌 한 명품 브랜드 때문이었습니다. 출시만 하면 세계적으로 품절 대란을 일으키고 있는 영국의 jw anderson. 그들의 신제품이 온통 하니 천지였던 것이죠. 심지어 이 명품과 하니의 협업은 브랜드의 수장 조나단 앤더슨이 직접 나서서 만들어낸 것이었는데요. 그는 잡지에서 우연히 발견한 달려라 하니를 보자마자 이거다를 외치며 이진주 작가에게 직접 연락을 보냈다고 합니다. 후문에 의하면 조나단 앤더슨이 하니 캐릭터를 허락받기 위해 이진주 작가가 제안한 다양한 조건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수용했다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진주 작가가 첫 번째로 내건 조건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작가는 토종 한국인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검은 머리카락을 계속 강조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전세계 패셔니스타들이 열광하는 브랜드이다 보니 이 기회에 토종 한국인의 특성을 제대로 알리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실제로 WJ 앤더슨이 공개한 화보를 보면 하니의 모습뿐만 아니라 모델들도 모두 검은색 머리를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영국 명품 브랜드가 모셔간 한국 만화 달려라 하니. 사진의 이면을 알게 된 일본 커뮤니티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만화와 캐릭터는 일본의 마지막 자존심이었는데 그것마저 한국이 앞지르고 있으니 불안한 기운이 엄습한 것이죠. 그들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는지 한국을 공격하는 댓글을 달기 시작했습니다. 달려라 하니? 듣도 보도 못했어. 여태까지 JW의 옷은 줄 서도 못 샀었는데 이번 건 재고가 엄청 남겠는걸? 세일을 해도 사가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 저건 또 뭐람? 달리기만 하는 평범한 한국인을 명품에다가 박았다고? 정신이 나간 게 분명해. 세일러문이었다면 그 누구든지 사고 싶어서 안달이 났을 것 같은데 한국 만화라니.
그래도 만화에서는 일본이 1위인데 이건 구매 욕구가 뚝 떨어질 것 같아. 그래도 영국 명품인데 금발로 바꿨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패션 센스가 엉망이군요. 심지어 한글까지 적어버리다니 한국이 고집 부렸나 보네요. 하니의 인지도를 들먹이며 한국까지 깎아내리는 일본 네티즌들. 그러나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공식 계정에 이 사진이 올라가자마자 사람들은 빨리 보고 싶다, 이 캐릭터는 대체 누구냐, 눈빛이 예사롭지 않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냈는데요. 출시 직후에는 할리우드 명예의 거리에 입성한 크리스티나 아길레라부터 타임지 선정 차세대 리더로 뽑힌 두아 리파, 그래미 사관왕의 주인공 샘 스미스 등 거물급 톱스타들이 하니 사진을 올려 패셔니스타들의 열렬한 환호를 얻기도 했죠. 한국인들보다 더 열광하는 해외의 반응. 해외 전문가들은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큰 특징을 하니에게서 발견했다며 매력 포인트를 소개했습니다. 서양에서 통한 하니의 매력 포인트, 바로 시대를 앞서는 패션 센스와 결의에 가득 찬 하니의 눈빛이었죠. 빨간색 신발에 스키니진, 그리고 흩날리는 짧은 단발 스타일을 두고 패션 전문가들은 파격적이고 자유분방한 한국인의 패션 감각이라며 80년대 만화인 게 믿어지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게다가 한국인만이 지닌 한의 정서가 그녀의 눈빛에 담겨있다며 한국인 하니의 강렬함에 푹 빠져버렸다고 전하기도 했죠. 조나단은 한 인터뷰에서 하니를 이번 컬렉션에 모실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한국 작가와 협업하는 과정은 너무나도 즐거웠다. 내가 좋아하는 한국의 모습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어서 기쁘다 며 한국에 대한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성공적인 하니의 명품 데뷔, 한국 캐릭터의 예상치 못한 인기에 일본 네티즌들은 세계가 일본을 상대로 몰래카메라를 하고 있다. 왜 하필 한국이냐. 이러다가 일본인 자체의 인기가 바닥나는 거 아니냐며 난색을 표했는데요. 최근 조나단이 공개한 화보를 보면 그가 앞장서서 일본인들의 걱정을 실현시켜주는 것 같습니다. 한국 만화 하니에 이어 일본인들에게 좌절감을 안겨준 조나단의 깜짝 발표. 스페인 명품 컬렉션에 한국인 얼굴들이 등장한 것이었습니다. 이례적으로 이번엔 글로벌 ambassador 협업을 넘어 진짜 옷에다가 한국인의 얼굴을 그대로 박아버렸는데요. 화제의 주인공은 2022년 올해 갓 데뷔한 신인 걸그룹 엔믹스였습니다. 꽤나 파격적인 이번 의상은 내년에 출시할 예정이라는데요. 화보 공개와 동시에 브랜드 담당자는 한국인들의 대담한 에너지는 미래지향적이고 창의적인 명품 브랜드의 방향성과 어우러진다 며 한국인과의 또 다른 협업이 기대된다는 소감까지 전했습니다. 한국이 명품계에서 두각을 드러낼 때마다 옆 나라는 패션을 좌지우지하는 건 우리라며 한국인 기용에 결사 반대를 외치지만 혼자서 북치고 장구치는 그들의 상황과 달리 한국의 선전은 조용히 계속되고 있네요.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